오이, 잠깐. 됐다. 녹화 시작할 때 잠깐.
나 핵사기 부를런데 안젤로? 안젤로 핵사기요.
우와. 잠깐만요, 여러분들.
어, 잠깐만, 망했는데? 요즘 멜로디 쓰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타이예요. 아까 녹화를 시작했는데 그때 헤드셋에 못 껴가지고 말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.
괜찮아요.
오, 깜짝아.
저 죽어. 이번에 일본, 이번에 세버티비님, 이번에 세버티비님께서.
허, 허. 자, 점프를 하면 안 돼. 한 칸인데 점프를 왜 해? 텔레포트! 도전장 타워 오늘 깨야 돼. 못 깰 수도 있는데
네, 내가 죽으면서 보 죽였어요.
아까 엄청난 실수 때문에 다 떨어졌어. 원래 이쪽 무인 저쪽에 있었는데 떨어졌어.
그레이 죽였고,
예, 9층밖에 없다는, 8층 아니면 9층밖에 없다는.
이제 죽지만 않으면 돼요.
이걸 왜 보겠는지 모르겠는데. 못 가라는데 사람들이. 못 가봤나? 자, 영차, 영차, 하나, 둘, 셋, 영차. 차, 따다다다다. 안 돼! 이렇게 무한반복되는 건가, 설마?
괜찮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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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제가 어차피 두 번 졌어요, 두 번. 저한테는 분개전이란 게 남아있기 때문에.
순간이동! 띠용. 트리트먼트 하고, 그래서 한 칸 점프, 두 칸 점프. 렉이 좀 심한데, 여러분들 하면은, 호, 느리지만 가기, 빠르지만 가기, 느리지만 열심히 가기.
저도 그러면 제대로 가겠습니다. 빡댐.
회오리로 가면 안 되는구나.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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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
저 엘프리모 이거 하차 생긴 후부터 겁나 사기 됐어요.
회야, 회야자.
엘프리모는. 망했는데?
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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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.
망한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무한반복인데 계속. 이거 좀 쉽게 좀 해주세요.
아, 이거 엘프리모 팔 너무 짧아 근데.
제발 부탁입니다, 이 제작진님.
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 아, 여기 실수해버렸다.
이거 에바잖아. 님도 죽었으면서 왜 나보고 난리.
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자! 슈. 여기는 회오리로 가야 돼.
엘프리모가 좋은 점이 엘모가 겁나 빨리 차요, 이거.
이 사람아, 아직도 있네. 아까도 있었는데. 자, 자,
뭐죠, 방금?
자. 꼭 그냥 이렇게 가도 될 것 같고 되네. 이 사람 왜 오른? 와, 진짜. 겁나 아슬아슬했다. 이거 왜 이렇게 먼데? 되네. 점프가 이렇게 되네. 찍어. 예, 이쪽이.
맞아, 한 번만 더 주면 우리 저는 강등인데, 정말.
이 세칸의 요리네. 세칸의 요리.
진짜 제대로 빡겜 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빡겜 아니었고요. 제대로 빡겜 가겠습니다.
오오오, 안 될 수 있었는데.
안 빡겜이면 되지. 아니다. 다이너를 써보자. 다이너 살짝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
헐, 쳐서. 헐, 차.
갑시다. 이번 거 지면은 영상 끄겠습니다.
점수 1500 달렸어. 점프 좀.
<laughs> 갑자기.
오! 어? 여기 어디지? 여긴 어디? 난 누구?
나쁜데?
호!
이거 너무 나쁜데?
쩌! 허. 짜라라라. 옐로우. 아, 여기 흰색 없는데 되는데.
Oh my god, 나 왜 죽었지?
내 캐릭터에 흰색 없어.
죄송합니다.
요!
이런 게 바로 암살이라는 거다.
헛! 아, 아깝다. 근데 여기가 난 제일 어렵던데. 여기 어떻게 가?
암살, 암살. 이게 바로 암살.
회복하고 따따따. 내가 아까 어디서 떨어졌지?
저 제시 겁나 사기야. 제 씨앗차 먼저 궁을 없애는 게 국룰이죠. 끝. 저 덕분이죠. 제가 다이나를 좀 가시겠어요? 4kill 2death.
전설! 야, 전설에서 PB 뜨는 게 말이 되냐? 방금 전설 떴어. 전설에서 PB 뜨는 게 말이 되나? 진짜로. 크로우 못 쓰면 안 되는. 여기서 진 사기가, 진이 사기가
안 돼! 헐. 헐!
잘 쓰는 거예요?
오, 사요나라 복준호 베이비 끝.
저한테는 잘 쓰는 게 딱 하나밖에 없죠.